오늘 경기 홈런 두 방에 안타, 어, 희생타로 삼 타 올렸습니다. 승리 소감 부탁드립니다.
시즌 마지막, 아, 전반기 마지막 게임에 이겨가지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같은 날은 정말 야구공이 수박처럼 보여요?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홈런 두 방을?
어, 그냥 쳤는데 넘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모르겠어요.
오늘 세 번째 타석에 나왔을 때 마지막 팔 회 때 배트에 뽀뽀하는 모습을 살짝 본 것 같아요. 이유가 있나요?
어, 추가점이 좀 필요한 상황이었고 어, 그때 운 좋게 파울이 나와가지고 저에게 희생타를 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서 고마워서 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특별히 팬 여러분께 준비했습니다. 뽀뽀 준비해서 양의지 선수 배트에 뽀뽀를 뽀뽀 마지막 예. 뽀뽀 한 번만. 어. 아, 고맙습니다. 팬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
어, 이제 전반기가 막 끝나는데 후반기 잘 준비해가지고 어, 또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양의지 선수. 먼저 이제 구 승째 올렸습니다. 승리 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일단은 양의지 선수가 오늘 좋은 리드를 해줘가지고 어, 좋은 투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매번 승리 소감에 양의지 선수가 빠지지가 않네요. 특히나 오늘 양의지 선수가 또 타, 결승 타점도 올려줬기 때문에 투수와 포수가 거의 절반 이상을 한 날이었던 것 같은데 어, 구 이닝, 아, 구 이닝 때 이제 내려갔잖아요. 네. 완봉에 대한 좀 욕심이 있었나요 오늘?
어, 일단 구에 올라갈 때 좀 욕심이 있, 있긴 했는데 그게 아쉽게 안타를 맞아가지고 또 투수도 많아가지고 그냥 미련 없이 내려왔습니다.
그래도 구 년 연속 백 이닝을 소화하는, 개인적으로는 정말 투수로서 매년 어, 기본 이상의 어떤 활약을 하고 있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체력 관리에 어떤 비법이 있다면 장, 장원준만의 <laughs> 없어요. 자, 그러면 어, 오늘 전반기를 마, 마무리하는 자리에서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올 시즌 초반에 좀 부담감이라든지 좀 불안한 면이 있었는데 어, 첫 단추를 잘 꿰매가지고 지금 계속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후반기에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두산 베어스의 유니폼을 입을 때 어떤 하고자 하는 모습이 전반기를 딱 돌아봤을 때 몇 퍼센트 정도 충족한 것 같아요?
지금 정도면 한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 정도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후반기에 백 퍼센트 올 시즌에 팬 여러분들께 장원준 선수의 모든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원준 선수를.